노뱅이가 처음 먹어본 고등어는 아주 부드럽고 짭짤하고 비릿했어요.
누군가를 미워하는 건 이상해. 싫은 사람을 자꾸 떠올리면서 괴로워해.
어떤 분은 받으면 마음을 가다듬기 위해 휴식이 필요할지도 몰라요.
네, 지금 현재 라이퍼스에서 행정 맡고 있는 민주희라고 합니다. 오늘 행사는 경기도와 안성시에서도 이제 지원을 했고, 특히 이제 시민 동아리로 봤을 때 라이퍼스 팀, 그리고 안성 아르랑 보존회, 그리고 안성맞춤 윈드 오케스트라가 같이 함께 기획을 했고, 특히 기획의 취지로는 장애인과 비장애인들, 특히 청각장애인들에 대한 같이 문화에 대해서 공유할 수 있는 그 문화 행사로서 기획이 되었습니다.
고단한 하루 끝에 떨구는 눈물.
네, 안성시의 시민동아리 라이퍼스 대표 김지윤입니다. 이게 이 행사의 의미는 저는 그거라고 봐요. 대화, 서로의 대화. 그러니까 각자에게 좀 다른 사람들끼리의 계층 간에 좀 벽이 있는 것 같아요, 사회에는. 근데 그런 거를 좀 허물 수 있고 무언가 같이 공감하면서 할 수 있는 대화의 장이 좀 됐으면 하는 바람인데, 제가 개인적으로 화가입니다. 화가인데 예술을 사랑하고 <laughs> 예술의 역할이 한 가지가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게 많은 사람들이 아름다움이 뭘까 하는 예술 작품이 질문을 던질 수가 있거든요. 작품 속에는 다 그 질문이 있는데 각자가 해석하는 그 아름다움에 대해서 서로 소통해보고 이야기 나눠볼 수 있는, 그러니까 일상의 대화가 조금 더 문화와 아름다움으로 표현되어질 수 있는 그런 대화, 그리고 서로 공감할 수 있는 친구가 있다는, 대화 상대가 있다는 거 참 행복한 일이잖아요. 좀 그런 모습이 좀 만들어졌으면 하는 바람이 가장 큽니다.
늦가을 매콤한 바람이 부는 11월 어느 날.
네, 오늘 그 소리와 손으로 전하는 그림책 콘서트 저희가 이제 안성 아리랑 공연을 하게 됐는데요. 아무래도 그 이게 뭐지? 이렇게 이런 장애인분들하고 같이 하는 자리다 보니까 굉장히 뜻깊은 자리에 저희가 첫 번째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너무 뿌듯하고 설레이고 있습니다.
나오라면 나와야지. 누구세요?
참 우리 이런 청각장애나 발달장애 아이들하고 같이 소통할 수 있는 기회도 주시고, 또 우리가 이 아이들이 듣지는 못하지만 우리가 와서 음악으로 아이들과 소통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주어져서 참 감사한 일이고, 또 괜히 오늘 기분이 그 아이들을 생각하게 되는 기분도 좋고 더 깊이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됐어요.
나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그럼 지금부터 내 이야기를 들려줄게.
안녕하세요. 저는 공도초등학교 4학년 6반 백준솔이라고 합니다. 다 재밌었는데 마리의 정원 그거 최문이 가장 재밌었어요. 그쪽 군에서 풀 같은 거 소개하는 게 가장 재밌었어요.
할머니의 굽은 등이 더 작게 움츠러들었습니다.
저는 공도초등학교 3학년 3반 백준우라고 해요. 박은희 선생님의 유난히 눈이 큰 아이 눈보가 가장 재밌었어요. 그거 눈보가 얘기하는 장면에서 친구가 누군지 굉장히 궁금했어요.